서울, 2025년 2월 7일 세계적인 항공사로 평가받는 대한항공이 최근 수화물 관리 문제로 승객들의 불만을 사고 있다. 지난 1월 12일 한국에서 출발해 캐나다 밴쿠버로 향한 대한항공 K271편과 2월 7일 로스앤젤레스에서 한국으로 돌아온 K22편의 승객들이 수화물 캐리어가 심하게 훼손되는 피해를 입었다며 강력히 항의하고 있다. 승객들은 도착 후 자신의 수화물을 확인하는 과정에서 캐리어가 심하게 긁히거나 찌그러지는 등의 피해를 입었다고 주장했다. 특히 유럽이나 동남아시아 지역 항공사와 비교했을 때 대한항공의 수화물 관리 수준이 오히려 뒤떨어진다는 점에서 실망감을 표출했다. 한 승객은 대한항공은 세계적인 항공사로 알려져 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수화물 관리에서 이런 수준을 보인다는 것이 충격적이다라며 불만을 제기했다. 피해를 입은 승객들은 대한항공 측의 공식적인 해명과 보상 아닌 차후 개선을 요구하려 했으나 대한항공 측은 피해 승객들이 공문을 발송할 곳조차 알려줄 수 없다는 입장을 보였으며 지난 금요일부터 기다린 답변이 결국 공식 라인을 통해서 질의하라는 답변만 통보, 결국 무성의한 태도로 일관하고 있다. 이에 대해 피해 승객들은 해명은 차후 듣기로 하겠다며 강한 불만을 드러내고 있다. 이에 대한항공이 어떠한 입장을 내놓을지 귀추가 주목된다.